역시 여자였군. 상관없다. 무력은 체격이나 성별로 좌우되는 게 아니니까. 이름은?
아몬.
아몬. 아몬? 가족.
없습니다.
출신.
길거리 고아로 태어났어요.
고된 삶이었군. 내가 자네를 왜 불렀는지 궁금하겠지. 제안을 하려 한다. 금은보화와 커다란 저택. 말만 하여라 네가 원하는 것을.
왜 저한테 그렇게까지?
너의 실력을 내가 사겠다. 경력은 많을수록 좋은 것, 국력은 강할수록 좋은 것.
그게 이유의 전부입니까?
재능 넘치는 보화와 백성들 갈고 닦는 자에게 길을 보여준 것. 엄연한 파라오의
의무, 그게 이유의 전부입니까? 송구하나 거절하겠습니다.
더 원하는 것이 있나? 있다면 얘기해보게. 불가능이란 없으니.
제가 원하는 건 돈과 명예 따위가 아닙니다.
역시 내 눈은 정확해. 너만의 매혹적인 조건, 지킬 것도 없는 존재, 잃을 것도 없는 존재. 그는 단숨에 상대를 죽여버린 듯한 살기. 아무리 파라오라 해도 난 완벽한 내 편을 원한다. 나에게만 목숨을 바친 자.
역시 제 눈은 정확하네요.
나의 가장 가까이에서 내 목숨을 지키는 거다. 그리고 넌 네 말대로 돈과 명예 따위가 아닌 진짜 원하는 것을 가져라. 할 수 있겠나? 넌 나를 지키고
난 너를 지키고,
난 너에게 대가를 주고,
넌 나에게 대가를 주고, 넌 나로 인해 결국 원하는 것을 얻겠지. 제법 괜찮은 거래야. 제법 괜찮은 거래야. 제법 괜찮은 거래야. 이건 둘만의 비밀 거래.